아이폰 십육 구매 고민 중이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역시 색상 선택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육 시리즈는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됐습니다. 울트라마린, teal, 핑크, 화이트, 블랙. 과연 어떤 색상이 인기가 가장 많을까요? 삼 위는 핑크입니다. 이번 핑크는 부드러운 로즈 계열로 여성 소비자층에서 특히 반응이 좋습니다. 은은한 파스텔 톤이라 케이스 없이 써도 감성적인 느낌이 강하지만 생활 기스나 오염에는 조금 민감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 위는 울트라마린입니다. 보랏빛이 감도는 진한 블루 컬러로 직접 보면 생각보다 고급스럽고 세련됐다는 평이 많습니다. 처음엔 호불호가 갈렸지만 실물 만족도가 높은 컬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일 위는 역시 블랙입니다. 무난하고 깔끔한 컬러로 케이스 없이 써도 질리지 않고 오래 봐도 부담이 없습니다. 게다가 중고 시세 방어가 가장 잘 되는 컬러이기도 해서 실용성과 감성 모두 잡은 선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teal은 유니크한 분위기 덕분에 특정 소비자층의 인기는 있지만 전체적인 비중은 낮고, 화이트는 깔끔하고 밝은 느낌이지만 오염과 지문에 민감하다는 이유로 중간 정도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육 색상 고르실 땐 케이스를 씌울지 중고로 되팔 계획이 있는지 무난함과 유니크함 중 어떤 걸 우선할지를 기준으로 신중하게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스마트폰 구매 관련 다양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네이버에서 좌표극장을 검색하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